Pure Global이 제공하는 Medical Device Global Market Access에 오신 청취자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는 미국 의료기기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분야 중 하나인 연속 혈당 측정기 Continuous Glucose Monitors 씨지엠와 인슐린 펌프의 부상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과거 당뇨병 관리 기술은 주로 제일형 당뇨병 환자들을 위한 틈새 시장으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상황은 극적으로 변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미국의 메디케어, 메디케어 및 메디케이드 수혜자 중 CGM 사용자는 꾸준히 증가했으며, 결정적으로 이제는 제이형 당뇨병 환자 수가 제일형 환자 수를 넘어서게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기술의 밝은 초기 사용자층을 넘어 임상 현장에서의 광범위한 채택이 이루어졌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이러한 성장의 가장 큰 원동력은 바로 보험 적용 범위의 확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미국 메디케어 및 메디케이드 서비스 센터 Centers for Medicare and Medicaid Services 씨엠에스는 기존의 엄격했던 규제를 완화하고 인슐린 종류에 관계없이 모든 인슐린 치료를 받는 환자나 심각한 저혈당을 겪는 환자라면 누구나 씨지엠을 사용할 수 있도록 자격 요건을 대폭 확대했습니다. 이 결정 하나로 수백만 명의 성인 환자들이 새롭게 CGM 접근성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한 분석에 따르면 공보험 가입자의 CGM 보급률이 사십일 퍼센트에서 오십팔 퍼센트로 급증하는 등 공공보험의 변화는 민간 보험사들의 정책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미국 당뇨병학회 American Diabetes Association 에이디에이가 이천이십오 년 동향으로 기록한 바에 따르면 이러한 시장 확대의 기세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현재 여러 CGM 제조사들은 센서의 착용 시간, 공장 보정, Factory Calibration 기능, 스마트폰 및 다른 기기와의 연결성을 중심으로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으며, 인슐린 펌프와 연동되는 하이브리드 폐쇄 루프, hybrid closed loop system 역시 기술적으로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정책적 순풍과 개선된 센서 기술, 그리고 데이터 기반의 치료 방식이 결합되면서 씨지엠과 인슐린 펌프는 이천이십오 년 현재 미국에서 단순히 매출액 기준이 아닌 일 차 및 전문 의료기관 전반에서 일상적으로 사용되는 가장 대중적인 의료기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의료 서비스 소외계층에까지 그 사용이 확대되고 있다는 점은 매우 고무적입니다. 귀사의 의료기기 글로벌 시장 진출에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Pure Global에 문의하십시오. 본 에피소드의 설명란에서 무료 AI 도구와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